소개팅 하나?
어떤 분이세요?
아, 소개팅에?
어, 진짜요?
현섭 씨 그 지인?
오, 대단하시다 진짜. 와. 아, 사진도 안 보여줬구나.
안 보여줬구나.
사진 안 보고 나가는 거야?
디데이.
어, 소개팅하는 날이야?
어.
미용실까지 갔어.
꾸안꾸 아시죠? 꾸안꾸.
정민철 선수도 젊, 젊었을 때 지금도 그렇지만 굉장히 키도 엄청 크고 잘생기고 인기 어마어마했어.
크고, 어, 인기 많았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어쩐 일로 오셨어요?
네, 오늘 저의 친구가 갑자기 소개팅이 잡혔다는 희소식을 듣고 빨리 달려왔습니다. 네.
어.
옷을 어떻게 입었나? 재홍이 옷을 잘 입어 원래.
옷은 잘 입으시잖아요.
야, 야, 너 잠 못 잤다며 어제.
어.
괜찮아? 좋아. 어? 누구세요?
<laughs> 홍이에요.
야.
진짜 얼굴이 좋아졌어. 잘생겨졌어.
맞아, 잘생겨졌어.
가자.
갈까?
어.
어. 아.
아, 정민철 선수가
옆에 있으니까 뭔가 든든하다.
가볼까?
가자.
아, 어제 잠이 안 오고 어, 좀 이렇게 설치더라고.
당연하지. 야, 나, 나도 좀 너 이렇게 빨리 잡힐 줄 몰랐어, 진짜로.
괜찮아, 오늘?
어, 괜찮아.
오늘 좀.
야, 너는 진짜 다 갖, 갖추고 있는 거야, 지금. 그 일말의 핸디캡이라는 게 사실 많이 없잖아, 외모적으로.
아니, 근데 나이, 나이.
나이는 괜찮아.
나이에 비해서는 괜찮다니까.
괜찮아? 야.
틀니 아니지, 가발 아니지. 어? 돋보기 안 쓰지.
그러네, 맞네.
노안 있잖아.
아, 노안은 뭐 당연히 나이 감안하시겠지, 그쪽에서도.
어. 야, 이게
저 손을 같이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맨날 맨날 저 습관인 것 같아, 이쪽으로.
항상 그러시더라고. 어, 항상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항상 그러시더라고. 어, 항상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는 게 남자건 여자건.
어, 저거 이상한 버릇이다. <laughs> 저거 너무 이상한 버릇이다.
<laughs> 손, 지민 씨 손만 보고 있어.
어, 너무.
어딜 어딜 도대체.
아니, 딴 여자 앉아있으면 어떡하려고.
여자 있을 땐 안 그러지.
왜 오늘 내가 갑자기 왔냐면
음.
너 이거 잡혔다는 소리 듣고 그래도 내가 마지막 매칭이 류현진 배지현이잖아.
음. 야, 이거 기가 좋아.
기가 아직 내가 살아있다고 지금.
기가 좋아. 어.
내가 보니까 현진이도 내가 배지현하고 이렇게 데이트할 때 봤더니
어.
음.
현진이도 굉장히 얘가 샤이한 스타일이야. 말, 말수도 적고 적극, 적극적인 애가 아니거든.
음.
근데 사람이 다르, 다르더라고.
음.
현진이 마저도. 그러니까 그래야 성사가 되더라고 내가 보니까. 배지현도 롱디 일주일에 그냥 엘에이 와- 날라갔다 오고 막 그러더라고.
음.
그게 적극적이 이- 있어야 돼. 적극적인 그게. 오늘 오늘 정말 적극적으로 해.
음.
그러니까 그 너무 부담 안 가는 선에서 그분이 일 차로 밥 먹고 바로 오늘 이 차 제안도 드려.
음.
적극적으로.